그러나 궁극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집이 무너지지 않게 기초를 튼튼히 하고 기둥을 튼튼히 하고 지붕을 튼튼히 이게 하고 이게 중요하다 그죠. 그게 뭐냐? 안보, 외교, 국방 이거죠.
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예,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임진왜란과 6.25를 좀 비교하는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좀 여쭙고 싶은 부분은 사실 38도선을 기준으로 해서 남한과 북한이 나누어져 있는데, 요즘 젊은 분들은 뭐 전쟁에 관심이 또 없고 6.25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세대들보다도 잘 모르는데, 실제로 6.25를 체험하신 이사장님께서 다른 내용들도 훨씬 더 많이 저희들보다 체험하고 또 깨닫고 그 다음에 자각하고 하는 게 참 많으실 텐데, 이 38선이 지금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그 영구 분단 비슷하게 되어 있는 선이 나누어져 있는데, 그 38선이 그렇게 획정하게 된 역사적 과정, 정치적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이라고 하는 것이 18세기, 19세기 때 서양 열국들이 동양으로 이제 진출하면서 식민지를 확보하고 하는 과정에서 자기네끼리 영토 분쟁이 생기죠. 그러면은 이제 자기네 나름대로 조정을 해가지고, 야, 여기서 여기까지는 우리 땅, 저기부터는 너네 땅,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위도상으로 혹은 경도상으로 이제 선을 긋는 그런 관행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17도 선을 경계선으로 한다. 그런데 이제 한국도 남북으로 길쭉하다 보니까 태평양 전쟁의 와중에서 일본의 항복이 가까웠는데, 이제 이것을 전후에 어떻게 통치를 할 것이냐. 그 당시 이제 연합국의 제일 강자들인 미국, 소련, 프랑스, 영국 등이 이제 이렇게 회의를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한국은 이제 소련과 미국의 관련 영역이었죠. 그런데 이제 일본이 항복을 진작에 전쟁을 발발시켜도 안 되었지만은 이미 미국의 패색이 2, 3년 전부터 벌써 졌는데, 그 사람들이 또 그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고집 때문에 무조건 항복을 하지 않고 시간을 질질 질질 끌면서 유리하게 조건부 항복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느덧 1945년이 <laughs> 되었다 이거죠. 그런데 이제는 원자탄까지 두드려 맞고 도저히 더 이상은 갈 수 없다. 어차피 항복이다. 그러면은 전쟁이 끝난 후에 이 동북아시아 지역을 미국과 소련이 어떻게 나누어서 통치할 것인가. 그렇게 의논을 한 결과 소련은 그 당시에 40년 전에 노일 전쟁에서, 일로 전쟁에서 일본에 패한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좀 일본에 복수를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먹고 미국하고 이제 협상을 했죠. 일본 다는 할 수 없고 홋카이도, 북해도는 우리가 점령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미국도 일본의 갈고 있던 참이라 일본은 손도 대지 마라. 그건 내가 완전히 알아서 할 테니까 너는 한반도에 들어와가지고 서로 반씩 나누어서 통치하자. 임시 점령을 하자. 그래서 사실 일본이 조금만 더 일찍 항복을 했으면은 그 당시에 소련은 서부 전선, 즉 유럽 전선에서 독일하고 싸우느라고 정신이 없었을 때였기 때문에 동북 이 시베리아 쪽으로 진출할 수도 없었겠지만은 일본이 그렇게 시간을 끄는 동안에 독일은 항복을 해버리고 소련은 이제 그 군사를 돌려가지고 사실 일본하고는 불가침 조약을 비밀리에 체결했는데도 불구하고 가만히 보니까 이제 원자폭탄 맞고 이제 곧 항복하겠다. 이때에 좀 실속을 챙겨야 되겠다 해가지고 항복 엿새 전에 참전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국이 홋카이도는 놔두고 한반도의 북반부를 너네 해라. 그 우리 경계선을 38도선으로 하자. 임시로 그냥 군사 점령하는 것이고 나중 문제는 나중에 이야기하자. 근데 그렇게 하는 바람에 그냥 그것이 굳어져 버린 거죠. 일본이 항복을 제때에 무조건 항복을 하지 않고 조건부 항복을 하겠다. 1억 명이 다 죽을 때까지 하겠다 하고 덤비는 바람에 결국 그 피해가 우리한테 떨어진 거죠.
결국 이제 그렇게 선을 그어놨지만 김일성이 남침을 이제 1950년 6월 25일 날에 6.25 전쟁을 일으키면서 그 선을 넘어온 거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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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선을 넘어왔고 우리는 처음에 당해서 막 그냥 계속 밀리다가 또 유엔군의 참전으로 다시 우리도 38선 이상으로 가서 또 맥아더 장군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전체적으로 다 한반도를 통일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이제 그런데 그건 뭐 다 이야기하기가 지금 입장에서는 힘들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이후에 진퇴양난을 또 겪다가 <laughs> 결국은 또 한국전쟁이 끝날 무렵에 나눈 것도 38선으로 나누어진 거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 음. 38선을 기준으로 해서 싸우다 보니까 우리는 약간 동부 전선에서는 더 북진을 했고 서부 전선에서 좀 후퇴를 했고 그래서 약간은 기울어진 면적상으로 보면은 우리가 좀 북한보다 조금 유리한 <laughs> 38선보다는 휴전선이 우리한테는 조금 더 유리한 편인데 그렇게 되버린.
그렇게 됐죠.
네.
어쨌든 뭐 그것도 참 안타까운 일이고 국제정세 때문에 그 당시에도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진짜 그 전쟁을 김일성이가 일으켰는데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한반도가 통일될 수 있었던 참 절호의 기회도 있었는데 결국은 못한 것이 뭐 지금 입장에서 보면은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러니까 38선을 만든 것은 이제 일본이 빨리 항복을 하지 않는 바람에 그런 결과가 돼서 우리에게 비극을 안겨줬고, 그 다음에 또 전쟁이 터져가지고 통일 코앞에 왔을 때 중공군이 개입하는 바람에 이제 통일이 무산되었기 때문에 일본, 중국 결국 두 이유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 비극을 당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중공군이 그때 개입을 하지 않았으면 통일이 됐습니다. 그는.
네.
예.
그래서 어쨌든 참 지금 현 시점에서 보면 안타까운 일인데 이사장님께서는 지금 이제 6.25를 체험을 또 하셨고 그 다음에 이승만 대통령의 우리 리더십에 대해서 물론 뭐 독재를 하고 뭐 부정선거를 그 한 어떤 오명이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으로서 또 6.25 전쟁을 마무리하는 과정에서의 어떤 여러 가지 역량 이런 것들이 뛰어난 분이신데 이승만 대통령하고 또 임진왜란 전공자 내지는 임진왜란 전문가로서 그 선조 임금의 리더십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의 리더십에 대해서 뭐 좀 비교라고 그럴까요? 그 상황 자체를 단순하게 비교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뭐 리더십 비교를 한다면 어떻습니까?
선조는 이제 왕조시대의 임금이고 또 이승만은 이제 공화정 체제의 대통령이고 나라의 지도자라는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지만은 체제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뭐 웃기는 얘기지만은 쌀로 밥을 짓는 거하고 밀가루로 빵을 만드는 거하고 누가 더 요리를 잘했느냐 하기에는 이게 좀 비교하기가 <laughs> 곤란하지요. 그러나 저는 나름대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고려 임금 34명하고 조선 임금 27명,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들 이렇게 쭉 한 줄로 세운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제일 훌륭한 분이 누구냐? 사실 기준이 좀 다르죠. 세종대왕이 제일 훌륭하다 하실 분들도 많을 테고 또 뭐 다른 분들을 찍을 분도 많겠지요. 근데 이승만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이승만 대통령과 세종대왕을 수평 비교한다는 것은 불가능하고, 그러나 또 다른 애국 지도자들 당시의, 제가 지난번에 호찌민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호찌민, 터키 케말 아타투르크, 또 뭐 아프리카에도 뭐 나름대로 또 지도자들이 있고 다 뭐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 복잡한 국제 정세를 아주 투철하게 꿰뚫어 읽고, 그리고 민족과 국가의 앞날을 위해 가지고 자기 개인 욕심을 버리고 희생적으로 현명한 판단을 한 지도자를 기준으로 해서 볼 때는 이승만을 덮을 만한 사람은 없다.
그렇죠. 음, 음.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호찌민은 베트남을 위해서, 베트남 공산공화국을 위해서는 국부일지 몰라도 베트남의 국가 그 1억 국민을 위해 가지고 참으로 훌륭한 선택지냐 하는 점에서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요. 장제스, 그분은 그 넓은 광대한 중국 본토를 잃고 대만으로 쫓겨온 사람이니까 또 비교할 수 없고, 그 외에 뭐 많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지난 75년 동안을 우리는 정규 전쟁은 없는 중에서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조그만 이 땅덩어리와 순전히 그 인간의 능력, 재주, 열성 이런 것을 집중 투자를 해가지고 우리나라 역사에서 가장 훌륭한 위치로 경제적으로나 군사적 모든 면에서 발전을 하게 한 그 주인공이 이승만이다 하는 점에서 존경을 하고, 선조 임금도 물론 나라를 위해서 이제 노력은 많이 했죠. 그러나 그분은 왕조 국가, 자기 왕조를 위해서 한 겁니다. 전쟁이 났을 때 다 아시다시피 몽진을 했지 않습니까? 경복궁 다 타버리고 창덕궁, 창경궁 다 타버리고 누구한테 다 타버렸습니까? 백성들한테 다 탔습니다. 그 궁궐이 적군에게 불탄 것이 아니고 우리 백성들에 의해서 불타버렸다 이거죠. 뭐 그 말 다 했죠. 그리고 정작 일본하고 국교를 재개할 때는 전쟁에 대한 손해배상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궁궐 재건비를 달라고 한 것이 아니고 내 조상 할아버지 묘, 선릉, 헌릉 이 종묘 사직과 선조들이 묘를 침탈한 범인들을 넘겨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 엉터리 죄수들을 받아가지고 이제 그걸로 이렇게 마무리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왕조 시대이니까 어쩔 수 없겠지만은 내 왕조를 구하기 위한 그런 리더십이었고, 이승만 대통령은 그 왕조 시대를 건너뛰어 가지고 또 일본의 35년간의 그 식민 통치를 건너뛰어 가지고 처음부터 대한민국을 공화국으로 출범을 시켰다 하는 점에서 정말 탁월한 세계적인 지도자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도 이승만 대통령도 좀 저평가된 부분이 안타까운데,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위대함으로 판단하는데, 일단은 한국전쟁 내지는 6.25 전쟁을 마무리하는 시점에 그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확실하게 맺었던 부분, 그래서 우리 안보를 튼튼하게 했던 부분하고, 그 다음에 공화정을 만드는 과정에서 그야말로 여성들한테도 투표권을 부여하는 그런 획기적인 일을 그 시대에 했다는 거하고, 그 다음에 전 국민한테 국민학교 의무교육을 시켜서 미래를 대비했다는 이 세 가지 점은 저는 정말 위대하게 생각을 합니다.
최고죠. 네, 네. 네. 네, 정말 위대한 여성 인권과 <laughs> 교육과 그 어려운 시기에 수많은 군인들을 포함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미국 유학을 보냈고 달러도 별로 없는데 그 당시에 벌써 첨단 과학, 원자력 유학생을 보냈단 말입니다.
예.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사장께 지금 현 시점을 보더라도 참으로 안타까운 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제 탄핵이 인용이 되어서 그런 일 자체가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고, 결국은 헌법재판소에서 고심 끝에 전원일치로 탄핵을 인용을 해서 6월 달에 대통령 선거가 다시 이제 열리게 되는데, 차기 대통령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6.25를 경험하고 임진왜란을 공부한 분으로서 차기 대통령이 될 분들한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은지, 그리고 대통령이 가져야 될 정말 아주 기본적인 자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해주십시오.
제가 뭐 조언이나 뭐 그런 것을 할 만한 입장은 못 되고요. 그릇도 안 되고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제 바람직한 것이 뭐냐.
예, 예.
저는 그 책에도 썼습니다만은 우리는 역사적으로 우리가 닥친 문제들을 좀 더 넓은 안목에서 보자. 우리끼리 집안 식구들끼리만 봐서는 안 된다. 우리나라 땅은 작아요. 지정학적으로 민감한 곳이고 튼튼한 집을 지어야 된다. 기둥을 튼튼하게 세우고 기초를 튼튼하게 하는 것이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고, 그 다음에 경제. 경제는 식탁입니다. 이 식탁에다가 밥 몇 그릇 차리고 국을 몇 그릇 떠놓고 하는 이것이 경제이고, 그 다음에 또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최악의 경우에 이거 뒤집어 엎어도 됩니다. 다시 상을 챙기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경제가 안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고, 그러나 궁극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집이 무너지지 않게 기초를 튼튼히 하고 기둥을 튼튼히 하고 지붕을 튼튼히 이게 하고, 이게 중요하다 그죠. 그게 뭐냐, 안보, 외교, 국방 이거죠. 그런 면에서 주위의 강국들, 우리 동태, 미국은 지금 새 대통령 체제하에서 어떻게 지금 나오고 있고 러시아와 또 혹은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경쟁을 하고 있느냐, 이것이 가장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신경을 쓰고 국민통합이 이루어져야 하는 분야이고, 뭐 경제도 물론 아주 중요합니다만은 일단 기둥을 튼튼하게 한 다음에 상을 챙기자.
그런 비유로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어쨌든 이제 치열한 경쟁을 뭐 여야가 하면서 또 6월 달에 새로운 대통령이 탄생하실 텐데 뭐 6.25 전쟁이라든지 다양한 경험을 하시면서 80을 살아오신 우리 이인재 이사장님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의 그런 어떤 그 말씀이지만 귀담아 들어주신다면 대통령이 되신 이후에도 훌륭한 대통령으로 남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대통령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런 대통령이 나오기를 바라며 그날을 기다립니다. 위하여.
위하여.